오늘은 올해 마지막 날입니다. 한 해가 이제 바뀌잖아요. 그래서 한 해가 바뀌면 이제 한 해를 돌아보고 또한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살았나, 어떻게 살고 있는가, 어떻게 살 것인가, 이런 것을 숙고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하루 끝에도 이제 오늘 어떻게 살았나, 하루 시작할 때는 오늘 어떻게 살 것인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그럼 이제 하루 1년이 끝나면 그럼 한 해를 돌아보는, 안 그러면 뭐 한 해가 바꾸는 그런 의미가 별로 없어요. 옛날에는 뭐 한 해가 바뀌면 자꾸 21년도를 쓰잖아요. 지금은 그런 걱정 안 해도 되죠. 쓸 일이 없으니까. <laughs> 뭘 이렇게 볼펜을 안 쓰니까. 서양 전통에서는 이제 새해 결심이라고 하는가? 새해 다짐? New Year's Resolution이라고 하죠. 그거를 이제 많이 하죠. 작심 3일. 예. 근데 우리 현대인들은 3일도 못 갑니다. 의지력이 약해져서 이제 옛날에는 3일까지 갔는데 이제는 뭐 작심 뭐 하루 이렇게 해야 되는 좀, 그래도 이렇게 소크라테스가 이런 말 했잖아요. 뭐 살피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 뭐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자기의 삶을 살피지 않는 사람은 약간, 아니 그러니까 그 살펴야 된다는 거죠. 자기의 삶을 어떻게 살고 있는지, 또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지, 오늘 내일 어떻게 살 것인가, 뭐 오늘 어떻게 살 것인가, 또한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이런 자신의 삶을 이렇게 돌아보고 또한 다짐을 하고 새로 다짐을 하고, 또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또 특히 어려움이 있을 때도 이렇게 자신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한 해가 바뀌기 때문에 이제 한 해를 어떻게 살았나, 이런 두 가지 그 돌아보는 그런 방식이 있어요. 하나는 이제 지혜 측면에서 한 해를 돌아본다는 것은 이 한 해에 2021년에 그 경험했던 모든 것들이 꿈과 같은 본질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이제 올해 1년 동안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봉선사에서 이제 여러 차례 집중 수행을 했죠. 뭐 여러 이제 뭐 명상 여행 이런 것도 순례, 뭐라 할까, 명상 여행, 걷기 명상 이런 것도 뭐 제주도, 강원도 많이 놀았네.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막 그런 여기 두 분 도반님은 사이판 다녀오셨어요. 제가 얼마 전에 그것도 약간 꿈 같지 않아요? 이렇게 생각하면 그렇잖아요? 네. 그러니까 거기서 뭐가 남았어요? 어젯밤의 꿈처럼 뭐가 남아요? 기억만 남는다는 거예요. 기억만 남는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또 뭐가 남느냐? 업이 남아요. 업이 남아요. 그래서 우리가 한 경험에 거기 어떻게 마음을 가졌는지 따라서 이제 그것은 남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방식으로, 하나는 모든 우리가 올해의 경험은 실체가 없구나, 이렇게 꿈 같은 본질, 이렇게 실체가 없는 모든 경험은 꿈과 같구나, 이렇게 이런 꿈 같은 본질을 살피는 거예요. 이게 지혜의 측면에서 한 해를 돌아보는 그런 방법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법은 이제 방편의 측면에서, 그거는 이제 자비의 측면에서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자기가 잘한 것을 스스로 기뻐하고 또 모든 중생에게 회향하고 어떤 공덕을 쌓았으면, 누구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수행을 했으면, 그럼 이 공덕을 이제 모든 중생들에게 성불에 회향을 하고, 또한 스스로 축하하세요. 기뻐하세요. 잘했다. 왜냐하면 공덕을 스스로 기뻐하면 이거는 오만하고 다르거든요. 이렇게 잘한 것을 스스로 기뻐하면 그런 선한 경향을 강화시킵니다. 그리고 못한 것이 있으면, 잘못한 것이 있으면 그것을 반성을 하고 참회를 하고, 또 다시는 안 하겠다고, 앞으로는 안 하겠다고 다짐을 하고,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지혜의 측면에서는 모든 것이 꿈과 같았구나, 모든 것은 실체가 없구나, 모든 것은 지나갔구나, 괜히 그렇게 고통을 집착했네, 괜히 그렇게 행복을 집착했네, 이런 식으로 실체가 없는 지나가고 말 그런 허망한, 그러니까 실체가 없는 그런 지나가고 말 그런 본질을 살피고, 또 한편에는 잘한 것을 축하하고 이렇게 수행한 것을 스스로 기뻐하고, 또한 아침 기도하셨으면 스스로 기뻐하고 모든 중생들에게 회향하고, 회향을 하면 이 공덕이 사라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불보살도 회향을 본받아서 이제 올해 모든 공덕을 회향합니다. 이렇게 하면 그럼 이제 그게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원하시면 이제 오늘 한 해 마지막 날이니까 한 해를 돌아보고 하는 날로 해볼까요? 내일은 이제 한 해를 어떻게 살 것인지 생각하는 그런 날이고, 좋은 것은 우리는 이제 새해가 두 번 오잖아요. 그래서 한 달 이렇게 다짐해보고 이제 안 되잖아요. 그럼 또 이제 설날에 또 다짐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하더라고요. 이게 일단 이제 1월 1일부터 한번 다짐해보고, 그러면 이제 다시 <laughs> 한 달 안 되니까 이제 또 설날이 진짜 설날, 진짜 새해지 이렇게 이런 마음으로. <laughs> 그래요. 그럼 오늘 한 해를 한번 돌아보시겠어요? 제가 가르쳐드린 방식으로. 그래요. 그럼 오늘 이공덕과 삼세의 공덕을 불보살도 회향을 본받아서 모든 중생 성불을 회향합니다. 모든 중생 행복을 보탭니다.